오늘이 십일월 구일인가요? 어, 체리 묘목 그 굴취 시즌이 다 되어 갑니다. 음, 올해 묘목 작황은요, 어, 봄 가뭄이 심했던 관계로 사실은 좋지 않습니다. 제 같은 경우는, 어, 상품률이 한, 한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? 예, 특히 크림슨 대목은 상품률이 많이 떨어지죠, 콜트에 비해서. 예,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뭐 나무들은 뭐 잘 자랐습니다, 그래도. 예, 근데 대부분은 올해 작황이 저뿐만이 아니라, 아, 작황이 굉장히 저조합니다. 그래서 뭐 주문이 많이 들어와서가 아니라, 예, 판매할 수 있는 묘목의 수가 적기 때문에 사실은 뭐 지금 남아있는 품종은 러시아 팔 호, 예, 자색 계열, 자색 계열은 조생은 러시아 팔 호, 그리고 조중생은, 아, 코랄 샴페인, 그리고 이제 중생은 버건디펄, 그리고 이제 또 동양 계열, 특히 일본종 유색이죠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중생의, 어, 레디언스, 아, 레디언스 펄은 일본종은 아니지만 유색이죠. 그리고 이제 일본종은, 어, 베니테마리. 이 정도가 지금 현재 남아 있습니다. 예. 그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목, 진짜 목적은 따로 있습니다. 다른 게 아니고, 지금 이제 주문하신 회원님들에게 그 안내를 해드려야 되는데, 사실, 어, 한 달, 약 한 달 전쯤에 제 휴대폰에 문제가 생겼어요. 고장이 나서 많은 정보가 날아가 버렸습니다. 그래서 주문을 하신 분 중에서도 지금 안내를 못 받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음, 뭔가 언제쯤부터 택배를 한다라고 하는 묘목 정보를 전해드려야 되는데 한 번도 정보를 받으신 분이 없다라고 한다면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좀 메모를 좀 남겨두십시오. 에, 죄송한데요, 이 회원님들 전화번호가 많이, 어, 분실됐습니다. 휴대폰 고장으로 인해서. 요 점에 대해서는 제가 사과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또 주문하신 회원님들께는 제가 그 영상을 십오 분짜리 정도의 영상을 보내드리거든요. 그러니까 심기 전에 유의할 사항에 대해서 제가 꼼꼼하게 필수 사항들을 제가 점검을 해놨는데, 뭐 시간이 없어서 또는 또 그걸 열어볼 수가, 열어보는 방법을 몰라서 못 보고 싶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이 전국을 다니다 보면, 회원님들 농장으로 다니다 보면, 하, 그것만 봤어도 이런 실수는 하지 않을 텐데라는 그런 아쉬운 점들이 참 많이 발견되거든요. 그래서 그 영상은 꼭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. 혹시 못 받아 보신다든지 하면 다시 제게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, 주시고요. 뭐 오늘 제가 어, 이런 양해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예, 영상은 뭐 짧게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어, 꼭 그 연락을 못 받으신, 못 받으신 분들은 꼭 문자 한 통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이상 이제 가을 어, 묘목 굴취 시즌을 앞두고 안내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상 영덕 키토산 체리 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